오늘은 몸에 좋은 CCA, 즉 양배추, 당근, 사과 샐러드를 만들어 볼게요. 다들 좋다고는 하는데 양배추, 당근, 사과를 꼭 먹어야 하는 이유가 뭘까요? 매일 먹으면 몸이 달라지고 맛있어서 계속 먹게 된다고 해요. 심혈관 질환, 암, 당뇨, 치매, 뇌졸중 등 현대인의 만성질환을 예방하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 저도 이제부터 양배추, 당근, 사과 매일 먹어볼게요. 먼저 양배추를 통으로 잘라줄게요. 사방 끝부분을 잘라서 가운데 사각형은 나중에 쌈양배추를 해먹으면 좋아요. 저는 끝부분을 사용하겠습니다. 양배추를 채칼로 가늘게 채를 썰어주고 물에 담궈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제거해줍니다. 당근은 국내산 흑당근을 준비해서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줍니다. 그리고 가늘게 채를 썰어서 양푼에 담아줍니다. 저는 적색 양파도 채 썰어서 넣어줬어요. 사과는 씨를 제거하고 펙틴이 풍부해서 몸에 좋은 껍질째 채를 썰어주겠습니다. 채칼도 좋지만 이렇게 칼로 직접 잘라 먹으면 더 맛있어요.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올리브유 1스푼, 레몬즙 1포, 달콤한 꿀 1스푼, 꿀은 제가 태국에서 놀러가서 사왔어요. 그리고 홀그레인 머스터드 1스푼, 그리고 풍미를 살려주는 셰프의 킥이라고 할까요? 바질페스토 1스푼. 이대로 섞어주면 향긋한 소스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방금 만든 소스를 야채에 넣어서 잘 섞어주면 됩니다. 골고루 버무려주면 CCA 샐러드가 완성되었습니다. 할 때 많이 해두었다가 남은 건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고에 넣어서 차게 해서 드시면 더 맛있어요. 아침엔 공복으로 상큼하고 가볍게 과일 야채로 시작하는 게 좋다고 해요. 상큼한 드레싱까지 곁들여져 있어서 매일 아침 출근도 상큼하게 할 것 같아요. 아침에 식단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바쁜 직장인의 하루 컨디션도 달라지는데요. 매일 아침 양배추와 당근 사과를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CCA 샐러드를 접시에 담아서 집에서 직접 만든 아몬드와 서리태를 넣은 두유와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단백질도 추가해줘서 더 든든해요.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식감도 아삭아삭하고 맛도 향긋하고 너무 맛있어요. 자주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CCA 샐러드를 매일 아침마다 먹으면 몸의 염증도 제거하고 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매일매일 열심히 먹겠습니다.